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한동안 사형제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설랑설레했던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는 골동품 가게였던 금당 골동품 가게를 들어가서 물건을 훔치다가 그 주인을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박초롱 씨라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붙잡혀서 그래서는 너무나도 극악무도하기 때문에 사형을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이 많이 빗발쳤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그에 대해서 과연 이 사형제도를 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냐, 이 문제를 가지고 한동안 설왕설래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한쪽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한쪽에서는 당연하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던 거죠. 오늘날도 우리가 순간순간 뉴스 속에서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을 만날 때 어때요? 저런 못된 놈 같으니라고, 저것은 사형시켜야 돼, 쉽게 말할 때가 있죠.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결국은 이 박철웅 씨도 사형수가 되었고 형장예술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일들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가 이제 체포가 되고 사형 언도를 받고 그리고는 교도소 생활하는 동안 날마다 그를 찾아오는 분이 있었습니다. 할머니 집사님이었습니다. 남 모르는 할머니 집사님이 이 박철웅 씨를 계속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박철웅 씨가 눈에다가 살기를 등등을 하고 그리고 노려보면서 온갖 욕설을 퍼부어가면서 계속 반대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이 할머니 집사님은 날마다 날마다 찾아갔습니다. 어느 날은 너무 안타깝고 불쌍해서 교도관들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할머니 그만하세요. 그 사람 씨알도 안 먹힙니다. 저 눈 좀 보라고. 그래가면서 만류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이 집사님은 계속 그를 찾아가고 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사형수 박철웅의 눈이 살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런 표정도 밝아지고 온유해졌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이 할머니의 말씀을 듣기 시작을 하고 넣어준 성경책을 그가 읽기 시작을 합니다. 열심히 성경을 들고 다닙니다. 어디 가든지 성경을 들고 다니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러다가 또 감동이 돼서 은혜 받고 그리고는 기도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는 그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죄수들이 예수를 믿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죽기 전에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시신을 기증하고 싶다. 그래서는 그를 통해서 눈과 신장이 필요한 사람에게 그가 사형을 당한 뒤에 제공이 되었습니다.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요, 누구 모든 사람들이 다 저런 인간은 죽여야 돼, 사형시켜야 돼 말했던 그가 그렇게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성령께서 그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변화시키니까 인생이 바뀌어지고 삶이 바뀌어졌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쪼개고 꿰뚫고 죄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로 하여금 새 사람이 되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도 그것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 있고 권세가 있고 좌우의 날선 검이 돼서 우리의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판단하시느냐? 첫 번째로는 우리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판단하신다는 말은요, 살핀다, 더 나아가서는 심판한다, 그러한 뜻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로의 생각을 다 알기는 어렵습니다. 부부간에도 아무리 오래 같이 살아도 그래도 아내, 남편의 그 속마음, 속 생각을 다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누가복음 6장 8절에서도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 25절에서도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사람 속에 있는 것들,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까지도 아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머리털까지도 세심 받으셨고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생각까지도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느 곳에 내가 있든지 주님은 그곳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1장 47절에 가보면 어느 날 나다나엘이 친구, 아주 친한 친구 빌립의 전도를 받습니다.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너무 감격하고 너무 행복하고 좋은 거고, 아, 이분이 구주다, 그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는 가장 친한 친구 나다나엘을 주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주님께 데리고 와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처음 보셨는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다. 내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다나엘이 깜짝 놀랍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를 언제 보았다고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질문을 하죠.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나무 아래 있는 나다나엘을 보았다는 것은요, 그가 어떻게 생겼느냐, 어떤 옷을 입었느냐, 어떤 자세에 앉았느냐, 그것을 본 것이 아닙니다. 그의 심령이, 그의 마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아셨다는 거죠. 그리고는 친구가 빌립이 와서 이야기할 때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 이야기하는 그의 말을 주님은 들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를 보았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속으로 중얼거리는 것, 그 소리까지도 주님은 알고 계셨고 그의 마음과 사상을 아셨기 때문에 너는 진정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말씀해 주신 것이죠. 오늘날 현대 과학이 많은 것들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하나가 AI라고 하는 것이요. 아마 우리 성도님께서도 AI를 지금 휴대폰에서 사용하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AI라는 것이 점점 더 이제 우리 삶에 전 분야로 다 퍼져서 지금 많은 것들을 도움을 주기도 하고 염려 근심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는 각계각 분야, 문학이나 예술이나 체육계나 모든 것들이 다 통틀어서 안 하는 것이 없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짤을 보니까요, 우리 탁구 선수하고 이 로보트가 AI 칩을 내장한 로보트가 같이 탁구를 쳐요. 누가 이겼겠습니까? 막상막한 거예요. 그러면 AI 로보트는 뭐냐? 그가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것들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뭐냐? 데이터입니다. 많은 데이터를 다 수집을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통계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는 사람이, 인간이 탁구를 치는데 이쪽으로 스핀을 넣으면 저쪽으로 걸면 된다라고 하는 그 통계를 다 가지고 대응을 해서 탁구를 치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보았죠. 이세돌 어떻습니까? 세계적인 바둑의 제왕인데 그가 AI 로봇하고 바둑을 두지 않았습니까? 한 번 이겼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세돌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거 전에 세계적인 그 바둑 기사들, 그 사람들의 그 판수, 돌수를 전부 다 AI가 다 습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다 통계를 내서 아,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두더라, 여긴 이렇게 대응을 하고 이렇게 두더라, 모든 수를 다 취합을 해서 그래서 그걸 가지고 바둑을 두는 거죠. 그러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늘 똑같은 수를 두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바꾸지만, 그렇지만 거기에 대한 변수들을 다 갖고 있으니까 감당할 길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세돌 씨가 한 번 이겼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AI가 더 발달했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하고 통화하거나 다른 지인들하고 통화하잖아요. 그럼 얘가 보니까요, 통화 내용을 다 요약을 해주더라고요. 논문처럼 요약을 해줍니다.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제가 쓰지 않은 단어까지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시간 약속을 하잖아요. 그러면 통화 가운데 몇 시에 며칠 날 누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약속이 돼 있습니다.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야, 참 신기하다, 너무 좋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어느 순간 무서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참 두려운 것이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 AI가 사람을 판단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신이 사람들이 만든 모든 것들을 다 수집을 해서 그래서 대응을 하고 뭘 해주는 건 좋은데, 그런데 우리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결국은 기계가 인간을 지배하겠다는 겁니다. 회사에서 회사 직원을 뽑을 때 그 사람들의 기술, 학력, 어떤 모든 보여주는 그런 것들은 기계가 다 판단하는 거예요. 근데 그의 인격과 그의 삶의 가치와 그의 생각 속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그런데 기계가 거기서 판단을 해서 떨어뜨리고 붙이고 한다는 거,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AI에 대해서 이제 세계 많은 나라들이 걱정을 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제재하고 어디까지 제재할 것이냐, 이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고 많은 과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죠. 그러나 과학은 생각이나 뜻을 판단하지 못하는 겁니다. 생각을 중계하거나 혹은 캐내지는 못하는 것이고 생각을 사진 찍지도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각과 뜻을 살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옳다 그르다 이것에 대해서도 판단해 주시고 나아가서는 심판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13절에도 말씀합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결산을 받을 그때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가 돼서 모든 만물을 만드셨고 우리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아시고 분별하시고 판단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것이 없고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행동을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13절에 보니까 하반절에 말씀하죠. 벌거벗은 것까지 다 드러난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기 때문에 항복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숨길 수가 있고 무엇을 감출 수가 있고 어떻게 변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주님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올바로 주님을 만난 사람마다 공통적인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 심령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나만 알고 나만 행했던 그런 죄까지도 우리 주님이 판단하시기 때문에 올바로 주님을 만난 사람마다 공통적으로 고백한 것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마치 거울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주님 앞에 섰을 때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처럼 다 드러났기 때문인 거지요. 그러면 우리의 행동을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불가능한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는 절대 불가능한 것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 서서 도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죠. 야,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저들을 구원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요나가 어때요? 너무 마음이 싫었어요. 저 사람들은 멸망해야 되는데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하면 저들이 구원할 거 아니야. 싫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반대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항구로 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한 거지요. 그래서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풍랑을 보내고 파도를 보내서 그래서는 요나를 흔드는 거죠. 이 풍랑과 파도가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도피할 수도 없고 도망할 수도 없고 도망친다 해도 붙잡힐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요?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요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하나님으로부터 도피할 수 없는 겁니다. 또 하나는요, 은폐가 불가능합니다. 숨길 수 없는 겁니다. 장롱 꼭꼭 숨겨놓을 수 있다? 불가능합니다. 요나는 자신이 배에 타서 누가 알아볼까 봐 숨기려고 어떻게 돼요? 자신의 몸을 숨기기 위해서 배 빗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세요? 선장을 보내잖아요. 선장을 보내서 그를 흔들어 깨우잖아요. 일어나라. 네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라 이거예요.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선지자가.
내 생각도 아시고 뜻까지도 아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어디 숨을 것이 있겠습니까? 마치 꿩을 잡으면 꿩이 후두둑거리고 도망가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흰 눈 속에다가 머리를 훅 쳐박습니다. 그리고 온몸을 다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는 숨었다라고 좋아하죠. 그 꼴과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고 은폐할 수 없다는 거죠. 마지막 또 하나는요, 하나님 앞에는 저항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살아하시면 해야 합니다. 가라시면 가야 합니다. 모세도 요나도 하나님께서 가라 복음을 전하셨고 이제는 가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고 생명을 살리는 역사들이 나타난 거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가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질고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고 그리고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뜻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14절에 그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판단한다고 하니까 대부분 우리는 어때요? 누가 나를 판단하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죠. 나의 약점을 알고 나를 어떻게 하진 않을까? 내 부족한 면 때문에, 그래서는 내가 죄 지은 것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고 편하지 않고 마음이 그렇진 않습니까? 누가 나를 안다, 누가 나를 판단한다는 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려운 거죠. 저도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다 보니까 동네가 읍단위입니다. 읍단위니까 뭐 동네에서 다 압니다. 그 동네에서 가장 큰 교회 목사님 아들이고, 그러니까 제가 다니면 제가 저 교회 목사님 셋째 아들이야 이야기 다 합니다. 근데 저는 그분들은 모르죠. 어느 날 친구들하고 사진을 찍어서 DP점에 가서 현상을 하려고 갔습니다. 가서는 현상을 하려고 보니까 돈이 모자른 거예요. 그래서는 아, 죄송합니다. 갔다가 다시 올게요. 그리고서는 나오려고 하니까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모르는 분입니다. 사장님의 말씀하기를, 야, 너 저기 목사 아들이지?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이 나를 어떻게 알고? 순간 두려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나를 안다는 게 그렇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머리톡까지도 세신 받으셨고 내 마음 깊은 걸 생각까지도 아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숨기지도 못하고 저항하지도 못하고 은폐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14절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함께 하십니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
그러면 믿는 도리가 뭐냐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와 질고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금 부활하시고 살아나셔서 나를 구원하셨다. 이것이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변하지 않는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찬양대의 찬양과 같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이 은혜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은 나를 판단하고 성웅이 너 이런 죄를 졌고 너 숨겨진 죄가 있고 이거 부족하고 이거 문제가 많아, 그리고 너를 심판한다, 정죄한다, 그것이 아니고 나를 아시기 때문에 나를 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나를 아는 것처럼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밤잠을 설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아시면 그것이 내게 감사가 되는 거고 은혜가 되는 거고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으라. 이 도리에 굳게 붙잡혀야 되지 다른 것에 붙잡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을 붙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도를 붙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만 나를 잘 아시고 내 생각까지도 아시고 내 마음의 감정까지도 아시고 나를 아시기 때문에 나를 도우시는 우리 주님, 구원의 주님, 그 주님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늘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늘 천성을 향해서 변함없이 달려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때로는 열심히 있다가도 낙심할 때도 있고, 때로는 뜨겁게 헌신하다가도 때로는 게으를 때도 있고, 감사 감격하고 어쩔 줄 몰라 때도 있다가 어떤 때는 속이 상할 때도 있고, 많은 일들을 우리가 진행하면서 겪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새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새 힘을 얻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그런 상황 속에서 새 힘을 얻고 새 은혜를 얻을 수 있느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은혜의 보좌 앞에가 무엇이길래 그러느냐? 은혜의 보좌 앞에 주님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그 앞에 내가 나아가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새 힘을 얻고 새로워지고 또 힘있고 권세 있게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은 나의 모든 삶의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과 심지어는 심판과 죽음까지도 몸소 체휼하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내 모든 삶을 다 이미 경험하신 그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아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니 그 고통을, 내가 오늘 당하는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을, 내 마음의 서운함과 섭섭함을 다 아시고 두려움과 기쁨과 감격도 아시니, 그러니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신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나를 알면 그걸 빌미로 삼아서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하고 모욕을 주려고 하고 또 힘들게 하지만 우리 주님은 나를 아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고 세상으로 나아가셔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치유하신 주님, 나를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부르면서 그 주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이 구원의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고 어떤 비바람과 환난이 와도 어떤 질병과 고통이 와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참고 견디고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